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십이 년도, 자, 쌤이 가져온 거는 여러분 작년도 모집 요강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 조종 분야 가산복무 지원금 지급 대상자 모집 계획에 관련해서 자, 쌤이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일단 선생님 이게 뭐예요? 저 과거에 공군 조종 장학생이라고 불렸던 제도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공군 조종사 되는 부분이 여러분들 좀 중요한 이 부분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공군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첫 번째, 공군 사관학교에 들어간다. 네, 공사 여러분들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분들 조종사 되는 코스가 있으시고, 두 번째는요. 자, 우리나라에서 현재 공군과 협약이 되어 있는 학교가 두 군데가 있어요. 자, 세종대학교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영남대학교가 있는데, 자, 여기 모든 과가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세종대학교에 항공시스템공학과가 있고요. 항공시스템공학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공운송학과라고 해가지고 두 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약된 대학교를 들어가셔가지고 공군 조종사가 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는 어떤 방법이냐면, 여러분 대학교 여러분 입시가 정해졌어요. 아, 그럼 정해졌으면 이제 저 꿈은 선생님 파일럿이 꿈인데, 어, 아니면 도중에 이제 대학교 와서 꿈이 생길 수 있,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일정 조건 이상만 넘게 되면 여러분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그게 바로 공군 조종 장학생이고, 이름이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조종 분야 가산복무 지원금 지급 대상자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좀 길어졌죠. 그래서 대학교 다니실 때 장학금으로 학비를 지원받고 졸업하자마자 기본구사 훈련 거친 다음에 임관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서 첫 번째는 공군 학군단에 들어가셔가지고 들어가시는 방법. 학군단이면 알오티씨라고 여러분들 공군에도 여러분 학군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일반 타 대학 학생들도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있는데, 그 전형 두 가지, 요, 요 부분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공군 학군단 같은 경우에는 학교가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들 교통대, 항공대, 한서대 중에 특정 과만 되는 부분, 자, 넘어가서 설명 다시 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지원 자격을 좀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나이 제한이 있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일단 여러분 대학 수능 성적 또는 내신이요. 국영수 평균 삼 등급, 자, 그러니까 합계 구 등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이 있으면 삼, 삼, 삼 이렇게 받든지 사, 삼, 이. 왜냐면 합계 다 세 과목을 더한 게 얼마? 구 이내에 들어야 돼요. 네. 자, 여기도 사, 삼, 이 더했으면 얼마입니까? 구 이내가 되겠죠? 그래서 국영수 수능 또는 내신이, 자, 또는이면 여러분 둘 중에 하나만 충족시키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해당되는 친구들이나, 그 다음에 혹시 검정고시 출신 지원자들은 평균 구십 점 이상. 네, 그래서 총점은 이백칠십 점, 세 과목이니까 이백칠십 점 되겠죠. 해외 고교 친구들은 토익이 팔백오십오 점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전학기 여러분들 평균이 백 점 만점 칠십 점, 사실 칠십 점은 여러분들 이건 쉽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학군사관 후보생 아까 말씀드린 게 항공대, 한서대, 그 다음에 교통대 이 세 학교만 가능하고요. 전공도 정해져 있어요. 항공운항학과, 항공운항학과, 항공융합학부대, 조종전공 친구들, 항공운항학과 요 학생들만 여러분들 학군사관 후보에서 알오티씨 지원, 학군단 지원 가능한데, 여러분 학군단 같은 경우에는 육군도 마찬가지지만 일 학년, 이 학년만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삼, 사 학년은 훈련을 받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일, 이 학년들만 지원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삼 학년 절대 지원이 안 돼요. 또 하나, 지금 모집하는 시기가 이 학년 일 학기 시즌이잖아요. 여러분들 사월에 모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학기 신부, 그러니까 휴학을 너무 많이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학군단 친구들은. 자, 그 다음에 학사사관 후보생은 이 대학교, 세 대학교 제외하고 나머지 싹 다 가능하고요. 위에 있는 조건만 충족된다고 하면 지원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모집 인원 한번 체크해 보시고, 모집 일정 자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 작년 데이터예요. 작년. 선생님, 그래서 올해 그럼 언제 모집을 하게 되냐? 작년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 모집 일정, 그 다음에 일 차 전형 바로 필기는 언제 있는지 선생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군 여러분 조종 분야 가산복무 지원금 공군 조종장학생 지원서 접수가 삼월 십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사월 일일 날 여러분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날짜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고 공군 모집 홈페이지에서 여러분 지원서 접수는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고요. 필기 시험은 언제 있냐? 바로 사월 이십삼일. 사실 지금 영상을 선생님 올리는 시점이 이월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진짜 두 달 남짓 남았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하실 때, 아, 선생님 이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공군 조종장학생 합격을 위해서 어떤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냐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 토익이에요. 네, 토익입니다. 첫 번째는 토익이고요. 두 번째는 간부 선발 도구라고 해가지고 필기시험 있는데 필기시험 준비하셔야 되는데 크게 언어 자료, 공간, 지각, 그 다음에 상황 판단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 어떤 부분이 있냐면 한국사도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여러분 자격증 취득하셔가지고 점수 받으실 수 있으시고, 토익은 가산점으로 들어간다는 사실. 선생님 그러면 토익 가산점 몇 점 정도까지는 마련하셔야 돼요? 최소 팔백오십 이상입니다. 자, 최소 팔백오십 이상 맞아주시고, 왜냐면 팔백오십 맞았을 때 십일 점을 받아요. 자, 구백오십 점 이상이면 십오 점을 받기 때문에 실제 선생님 구백오십 점 친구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자, 요 정도 갭이 사 점 차이 나거든요. 사 점 정도는 우리가 필기에서 어느 정도는 보존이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필기에서 어느 정도는 점수를 내가 고득점을 맞췄을 때 사 점 정도는 내가 보정 자체가 되기 때문에 점수 자체를 내가 사 점이 좀 뒤처진다고 하더라도 좀 채울 수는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뒤로 넘어가면 점수 자체가 맞기가 조금 힘듭니다. 확실히 힘들어요.
자, 제가 점수표 좀 말씀드리겠는데 언어랑 자료 해석 여러분 삼십 점 만점, 삼십 점 만점 들어가고 공간지각은 좀 변별력이 없습니다. 십 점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거의 다 친구들이 일정 점수 이상 다 맞기 때문에, 자, 상황 판단 이십 점이기 때문에 이 삼십, 삼십, 이십 이걸 좀 노리셔야 돼요. 자, 언어, 자료, 상황 판단입니다. 합해서 몇 점이죠, 여러분들? 자, 바로 팔십 점이거든요. 그래서 팔십 점에서 여러분들이 사 점 정도는 충분히 올릴 수 있다. 네, 하지만 더 플러스 알파 점수는 여러분 필기를 정말 많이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토익이 그만큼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말씀드린 게 바로 언어 자료 해석인데, 이 언어 자료 해석이 언어는 여러분 이십 분밖에 안 주고요. 문제 이십오 문제예요. 또 자료 해석은 이십오 분을 주는데 문제 이십 문제거든요. 합해보면 사십오 분 안에 사십오 문제를 푸는 거라서, 아, 선생님 이거 무슨 공무원 시험처럼 이렇게 빨리 풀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언어 자료 해석이 근-, 어, 진짜 빨리 지나가거든요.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 많은 문제를 푸는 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동안 준비한 수능 이런 부분, 내신, 다 내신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학교 내신 시험. 학교 여러분 내신 시험 사십 분 시작 시험 주고 문제는 막 삼십 문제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객관식도 많고 주관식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험만을 위한 공부 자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언어 자료에서 시간이 여러분 많이 걸리는 문제들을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잘 체크 체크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는 게 워낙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시험 자체는 아까 선생님 말씀드린 이십삼 일 날 있기 때문에 모집 요강은 여러분들 이때 뜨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버전이 새로 올라오게 되면 선생님이 같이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해두실 건 뭐냐면 토익이 지금 점수가 좀 부족한 친구는 토익 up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한능검이라는 부분들은 좀 왜 말씀드리냐면, 두 번째 한능검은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시험을 보셔도 되긴 하지만 내가 한능검 점수가 있다고 한다면 일 급마저면 그 만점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일 급 당연히 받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시험을 지-, 실제 볼 수도 있긴 합니다. 시험 볼 수 있는데 이십오 문항은 여러분들 솔직히 사람 실수할 수 있잖아. 하나 두 개 틀리면 여러분 점수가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꼭 한능검 여러분 일 급 여러분 준비하셔가지고 오십 점 만점으로 들어가는 게 워낙 중요하세요. 이 부분도 핵심입니다. 그래서 토익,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간부선발도구, 여기 안에는 세부적인 과목까지 여러분 체크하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요 부분은 여러분들 쌤이 모집 요강이 다시 나오면 정확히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일정과 이런 부분은 작년과 크게 다르진 않겠지만 올해도 여러분들 삼월에 모집 시작해서 사월 지금 이십삼 일 날 발표, 시험 날짜도 발표됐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공군 조종장학생 준비 시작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준비하고 계신 친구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문의 주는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공부를 일찍부터 시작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쌤이랑 이제 공군 조종장학생 관련된 컨설팅이나 그 다음에 여러분 필기 교재, 그 다음에 면접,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좀 같이 도와드리기 때문에 어떤 문제들이 실제로 많이 출제가 되었는지, 어떤 문제들이 어렵게 출제되었는지 필기교재 구매 원하는 친구들도 아래 핸드폰 번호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도 군태였습니다.